안녕하세요. 루시나산부인과 원장 김창훈입니다. 앞선 강의에서 산전검사 중 기형아 검사와 관련된 것을 설명드렸으니 오늘은 기형아가 생기는 원인에 대한 강의를 해볼까 합니다. 생명의 소중함은 우리 모두가 잘 아는 내용이죠. 그런데 아이를 임신한 임산부라면 기왕지사 건강하고 똑똑한 아기를 낳고 싶은 소망을 갖는 것은 당연합니다. 더군다나 요즘은 환경오염과 약물 복용, 그 외의 다양한 이유들로 태아기형이 전 세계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 한국도 예외는 아니죠. 의료기술의 발달로 기형아를 산전에 진단하고 생후 선천성 기형에 대한 수술과 치료가 발달하여 기형아에 대한 많은 노력을 기울이는데요. 그렇지만 아직도 태아 기형에 대해서는 모르는 영역이 많고 예상하기 힘든 경우들이 많죠. 그리고 우리 사회의 잘못된 편견으로 기형아 출산에 대한 책임은 모두 산모의 탓으로 돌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임신부와 보호자분들은 기형아 출산을 두려워하지만 그에 대한 예방이나 대책을 모르기 때문에 불안감이 더 크다고 보는데요. 기형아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이런 불안감을 떨쳐버리고 본인의 잘못으로 인해 생기는 기형을 예방할 수 있죠. 기형은 형태와 기능이 정상 상태에서 벗어난 경우이며 이런 아이를 기형아라고 하죠. 즉, 신체의 형태 이상이나 내부 장기 이상을 가진 외형적인 기형과 외형적인 모습은 정상이어도 뇌성마비나 인지기능, 청력이나 시력장애 등 기능적인 기형 등이 있습니다. 기형은 크게 선천성 기형과 후천성 기형으로 나누어지는데 선천성 기형을 가지고 태어나는 아이는 약 5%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임신 중 기형아 발생률은 15% 정도이며 이 중 약 10% 정도는 임신 초기에 자연유산으로 도태되고 약 5% 정도만 세상에 태어납니다. 그럼 기형아 발생 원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불행히도 출생된 기형아 중 60% 정도는 원인을 알 수 없으며 약 40% 정도만 발생 원인이 알려져 있는데요. 이 중 유전자 질환과 염색체 이상이 25% 정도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그 외에도 임신 중에 걸린 매독, 풍진 및 수두 감염, 혹은 임신 초기의 약물 복용, 강한 방사선 노출, 술과 담배 등이 원인으로 알려져 있죠. 그럼 기형을 유발하는 원인들에 대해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기형아 발생 원인 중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염색체와 유전자의 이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염색체 숫자와 구조 이상으로 태아 기형의 약 5% 정도를 차지하죠. 우리 몸은 세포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 세포 핵 속에 DNA라는 유전체 안에 유전자 등 유전 정보를 가지고 있으며 이 DNA는 염색체 46개 속에 들어있죠. 이 염색체들은 쌍을 이루며 이를 상동염색체라고 합니다. 그래서 1번에서 22번까지 성별에 관련 없는 상염색체와 자녀의 성과 관련된 성염색체인 X와 Y 염색체가 아빠와 엄마에게서 각각 하나씩 물려받아 짝을 이루고 있죠. 부모의 DNA 유전 정보는 자녀에게 염색체 형태로 물려주게 되며 아빠와 엄마에게서 하나씩 와야 하는데요. 그런데 아빠와 엄마 쪽에서 염색체 하나가 더 오거나 덜 오게 되면 염색체 수가 홀배체가 되어 태어나지 못하거나 기형으로 태어나게 됩니다. 부모 중에서 염색체 한 개가 덜 오면 거의 유산으로 끝나지만 유일하게 성염색체가 하나 없는 경우는 태어날 수 있는데요. 이를 터너 증후군이라 하며 염색체는 45개이며 성염색체 2개 중 X염색체가 하나만 더 있는 경우로, 즉 여자아이만 태어나는 질병입니다. 외형적 특징은 다 자란 키가 150cm 미만이며 지능은 정상이지만 2차 성징이 없고 생리나 음모가 없어 불임의 원인이 되거나 정신박약 같은 정신질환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엄마나 아빠 쪽에서 염색체가 하나 더 오는 경우도 대개 유산이나 자궁 내에서 사망하게 되며 일부만 기형으로 태어나게 됩니다. 그 중에서 가장 많으면서 잘 알려진 기형이 다운 증후군입니다. 다운 증후군은 21번 염색체가 하나 더 있어 21번 새 염색체 이상이라고 하죠. 그 외에도 18번 염색체가 하나 더 있는 에드워드 증후군, 그리고 13번 염색체가 하나 더 있는 파토 증후군 등이 있죠.
그리고 X 성염색체가 하나 더 있는 경우인 크라인펠터 증후군과 Y 염색체가 하나 더 있는 야곱 증후군 등이 여기에 속합니다. 염색체 수적 이상을 가진 경우는 대부분은 자연유산되며 임신 12주 내에 사망하는 태아를 살펴보면 약 50% 이상을 차지하고 있죠. 살아서 태어나더라도 대부분 신경관 결손, 선천성 신장질환, 횡격막 탈장, 복벽 결손 등의 신체적 기형을 동반합니다. 두 번째 원인으로는 발생 원인의 7.5%를 차지하는 단일 유전자 질환입니다. 유전자란 사람의 특징을 나타내는 피부색, 눈, 키, 성격, 개인의 재능을 결정하며 질병에 관한 정보까지도 이 유전자와 관련되어 있는데요. 사람의 유전자는 약 4만 개로 서로 대립 유전자로 쌍을 이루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눈꺼풀이나 귓볼 등은 우성 대립 유전자로 부모 중 한 분이라도 있으면 눈꺼풀이나 귓볼 형질이 나타나죠. 이런 유전자 중 하나의 돌연변이나 변화가 생겨 발생하는 유전적인 병을 말하며 멘델의 법칙에 의해 유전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22쌍의 상염색체에 존재하는 비정상적인 유전자에 의한 질환으로는 상염색체 우성질환, 상염색체 열성질환, X 또는 Y 염색체에 존재하는 비정상적인 유전자에 의해 나타나는 성염색체 우성질환, 성염색체 열성질환 등 4가지 형태의 유전질환이 있습니다. 단일 유전자에 의해 유전된다고 알려진 질병의 종류만 3,900여 종에 달하는데요. 대표적인 질환으로는 선천성 대사장애인 페닐케톤요증이랑 갈락토세미아, 성인성 다발성 신장낭종, 헌팅턴 코레아, 난장애, 연골 발육부전, 프라질 X 증후군, 두센형 건위축증, 선천성 부신 피질 증식증, 혈우병 및 자폐증이 있습니다. 세 번째 원인으로 발병 원인의 20%를 차지할 정도로 가장 많은 다인자성 유전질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인자성 유전은 사람의 형질을 결정할 때 한 쌍의 유전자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키, 몸무게, 지능, 피부색처럼 여러 쌍의 유전자에 의해 결정되는 것을 말하는데요.
유전질환은 특정한 유전인자나 염색체 이상으로 설명할 수는 없지만 몇 개의 유전자와 환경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발생합니다. 대표적인 질환으로는 언청이, 선천성 심장병, 무뇌아 등의 선천성 기형과 간질, 정신병, 우울증, 류마티스 관절염, 선천성 고관절 탈구, 위궤양 등이 있는데요. 심장병, 당뇨병, 고혈압, 암 등 많은 성인병 질환도 다인자성 유전에 의해 발생하며 이 유전자가 성인병을 유발하는 생활 환경과 결합했을 때 질병이 생기게 됩니다. 따라서 가족 중에 이런 질환이 있다면 임신 중에 이런 유전자가 발현되지 않도록 임신 중에 좋은 습관을 가져야 아이에게 이런 질환을 대물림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임신부에게 만성질환이나 감염에 의해 생기는 기형이 태어날 수 있는데요. 우선 기형 발생의 3% 비율을 차지하는 임신부의 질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표적인 질환이 당뇨병이며 임신부의 높은 혈당치와 혈관장애를 통해서 나타나는데요. 만약 임신부가 당뇨를 앓고 있다면 고혈당과 대사물질 중 케톤이라는 물질이 생기는데 이는 태아에게 기형을 유발한다고 알려져 있죠. 이러한 이유 때문에 당뇨를 앓고 있거나 앓았던 임신부의 기형 발생 빈도는 19%로 정상인 임신부보다 5배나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당뇨를 앓고 있거나 앓았던 임신부는 꾸준한 식이요법과 운동요법이 필수적이며 관리만 잘한다면 충분히 정상아를 낳을 수 있습니다. 당뇨로 인한 기형으로는 선천성 심장병, 고관절 탈구, 언청이, 육손 등의 기형이 잘 생기고 그 외에도 신생아 저혈당증, 거대구증, 호흡곤란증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발생 원인의 2% 비율을 차지하는 임신부의 감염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임신부가 감염되었을 때 기형을 유발할 수 있는 바이러스는 풍진, 톡소플라스마증, 사이토메갈로바이러스, 수두바이러스 이 네 가지가 대표적입니다. 우선 기형을 유발하는 가장 대표적인 감염인 풍진에 대해서 살펴보면 임신 초기일수록 기형아 발생 비율이 높은데요. 임신 1개월 이내에는 50%, 2개월 이내에는 25%, 3개월 이내에는 15%의 확률로 기형이 유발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풍진으로 인해 생길 수 있는 기형으로는 선천성 풍진증후군, 백내장, 선천성 신장병, 중추신경계 이상 등이 있죠. 두 번째로는 톡소플라스마증인데, 톡소플라스마는 고양이 대변에 기생하는 기생충의 일종인 바이러스로 고기나 음식, 애완동물의 분변을 통해 사람에게 전염됩니다. 그래서 임신 중에는 애완동물의 접촉을 피하고 특히 길고양이와 접촉한 경우라면 반드시 톡소플라스마 항원 항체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톡소플라스마증에 감염되면 태아는 머리가 작은 소두증, 머리에 물이 차는 수두증, 시각장애 등의 기형이 생기죠. 세 번째는 사이토메갈로 바이러스인데요. 이 바이러스에 노출되면 선천성 기형아, 정신박약아, 청력장애, 간비대를 가진 기형이 발생합니다. 네 번째는 수두바이러스인데 정신박약아나 하지결손을 보입니다. 그 외에도 매독, 에이즈, 헤르페스 바이러스 등도 태아에 영향을 주는데요. 또한 바이러스나 세균 감염에 의해 고열이 지속되는 경우에도 기형을 유발할 수 있죠. 고열에 의한 기형으로는 뇌의 구조적 이상, 척추갈림증, 소안구증, 심장 이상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기형 유발 물질에 대한 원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기형 유발 물질이란 자궁 내 태아에게 기형을 초래하는 화학물질, 약물, 술, 담배, 물리적 인자 등을 말합니다. 먼저 기형을 유발하는 유발물질 중 가장 잘 알려진 것은 약물인데요. 기형의 발생 원인으로 2에서 3%의 비율을 차지하죠. 약물 복용은 임신 시기에 따라 태아의 장기에 일으키는 기형의 유형이 달라집니다. 보통 임신 4주, 즉 수정 후 2주, 이 시기까지는 약물 복용을 해도 영향을 받지 않거나 혹시 받게 되면 유산이 되는데요. 임신 5주에서 12주, 특히 임신 6주에서 10주까지는 태아의 장기가 형성되는 시기라 이 시기의 약물 복용은 매우 위험합니다. 약물로 인한 기형 유발 사건으로 가장 알려진 것은 탈리도마이드 약물인데요.
탈리도마이드는 1957년 서독에서 콘테르간이란 상품명으로 진정제 또는 수면제로 그리고 입덧 치료제로 많은 여성과 임신부들이 복용하게 되었죠. 그런데 이 약을 복용한 임산부에서 사지가 없거나 짧은 아기가 태어났고 그 원인은 1962년 되어서야 밝혀져 시판이 중지되었는데요. 그전까지는 탈리도마이드가 흔하게 사용된 이유는 동물 실험에서는 이상이 없었기 때문이죠. 이 사건 이후로는 모든 약물은 기형 유발성 실험이 의무화되었고 최소 2종 이상의 동물 실험에서 이상이 없어야 약물 승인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임신 시 주의해야 할 약물로는 항암제, 혈당 강하제, 피임약으로 알려진 여성 호르몬제, 바이타민 D의 부족이나 과잉, 결핵치료제인 스트렙토마이신, 이뇨제, 신경안정제, 항우울제, retinoic acid 성분이 포함된 바르는 여드름약 등 이런 약물은 임신 중 함부로 사용하면 안됩니다. 두 번째로 화학물질에 많이 노출된 경우로 기형 발생 원인의 1%에서 1.5% 차지하죠. 임신부가 임신 초기나 임신 전에 과다한 화학물질에 노출되었을 경우 기형아 출산 및 유산의 빈도가 높은데요. 임신 중 위험한 화학물질에는 중금속, 페인트, 제초제, 폐기물, 미세먼지, 오염된 쿠킹 오일 등이 있는데 직업상 이런 화학물질에 노출이 많이 되는 경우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는 방사선이 원인이 될 수 있으며 기형 원인으로 1% 미만이죠. 임신 중 방사선 노출 시 가장 중요한 것은 어느 시기에 노출되었는지 흡수된 방사선량이 어느 정도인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임신이 가능한 시기인 월경 시작 10일 이후부터 특히 임신 8주와 13주는 태아의 성장이 활발한 시기이므로 복부 엑스레이 촬영은 피해야 하죠. 또한 방사선 양도 중요한데요. 태아에게 5에서 10라드 이상의 방사선을 쪼이면 태아에게 돌연변이 기형을 일으킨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임신 중에 흉부 X선 촬영을 해야 한다면 방사선 양은 적어 영향이 거의 없지만 태아를 보호하는 마음은 가져야겠죠. 따라서 임신 중에 X선 촬영을 할 때는 납으로 된 앞치마로 태아를 보호하고 촬영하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술, 카페인, 담배에 의한 기형입니다. 임신 중 술은 여과 없이 태반을 통과해서 태아에게 정신지체, 성장장애, 그리고 안면기형을 특징으로 하는 태아 알코올 증후군을 일으킵니다. 술은 마신 양에 따라 태아의 기형이나 발달장애 정도가 심해지며 어떤 임신부에서는 아주 적은 양에도 태아의 기형을 만들며 안전한 양이 없다는 것이 가장 무서운 부분이죠. 따라서 임신 중에는 어떤 술 한 모금도 태아에게 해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흡연이 임신 중 해로운 이유는 담배의 니코틴 성분이 혈관을 수축시켜 태반으로 가는 혈액량을 줄여 태아에게 산소 공급이 제대로 되지 않아 문제를 일으키게 되죠. 특히 임신 초기 태아의 장기가 분화되는 시기에는 산소가 부족하면 자연유산이 되거나 손가락, 발가락 등의 기형을 유발시킵니다. 그리고 담배 연기 속의 일산화탄소가 헤모글로빈과 산소와의 결합을 방해하여 태아에게 치명적인 결과와 기형을 유발하게 되는데요. 이로 인해 조기 진통, 조산, 태반 조기 박리, 정신지체 및 뇌성마비 등이 생기게 됩니다. 끝으로 커피, 홍차, 콜라, 초콜릿 등 카페인의 섭취가 많은 경우는 선천성 심장혈관 기형이나 중추신경 기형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오늘은 기형아에 관한 정의와 발생 원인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앞으로 기형의 발생 원인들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임신부들에게 불안감이나 겁을 주기 위한 내용이 아니라 정확한 정보를 아시고 그에 맞게 대응할 수 있게 알려드리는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장 좋은 기형아 예방법은 건전한 성생활에 의한 계획된 임신을 하고 음주와 흡연을 삼가하는 것인데요. 계획된 임신을 해야 하는 이유는 그래야 임신 초기의 약물 복용이나 방사선 노출에 주의를 할 수 있고 다른 여러가지 위험성에 대해 미리 대비할 수 있기 때문이죠. 요즘에 불규칙한 생활습관과 스트레스, 고령의 나이도 영향을 받는다고 알려져 있어 균형적인 식사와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서 임신을 준비하면 더욱 도움이 될 거라 생각됩니다.
그럼 산모분들이 임신 중 기형아 검사와 예방으로 건강한 아기를 낳기를 바라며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